오케이.
개봉합시다. 뜨거우니까 조심해. 손 조심해.
와.
와, 색깔 제대로다 이거. 자, 먹어볼까? 한번.
음, 짠.
와, 정말 이제.
살도 많다.
응.
괜찮아요?
응. 응.
음.
어때요? 어때요?
아, 음.
어때요?
음.
아유.
어, 좋다.
어, 맛있다. 고기, 고기도 어, 뭐지?
음.
아.
음. 고기도 많고 좋아.
응.
야, 살도 많다.
응. 간 제대로인데? 아.
여기다 깍두기 하나만 있으면
아.
게임 끝인데.
열무김치 같은 거.
아.
아니, 족장님, 그러다 뼈까지 드시겠어요.
아, 이거 먼저
병만족을 살린 툰드라 닭죽, 지상 최고의 만찬이 따로 없습니다.
새 모형을 해놔서 딱 들판에다 놓으면은 자기 동료들인 줄 알고 온대요. 그럼 거기서 기다렸다가 총을 쏴서 잡는 죠. 이 시베리아 툰드라에서는 이렇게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이 모형을 보고 온다는 거죠, 이게 닭들이.
응.
아.
이래서 닭대가리 닭대가리 그러는구나. 이걸 보고 동료인 줄 알고 그냥. 그럴싸한데?
화장지로 우진아 싸.
응.
진짜 오면 대박이겠다.
근데 우진 씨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죠?
오리 같지 않아요? 저하고 좀 틀리잖아. 야! 야!
에?
봐봐. 너무 걸레를 만들어 놨는데?
아니, 붙으면 잘 안 붙어가지고 구석구석 넣느라고. 멀리서 보면 우리 같지 않을까요?
그걸 잡아먹으면 안 되냐?
티슈 말고.
써야지.
대단하다, 대단하다.
웃기지 않냐?
웃기다, 진짜. 우리 같네.
아, 어.
닭도 먹었겠다, 올무도 쳤겠다. 지평선 가까이 내려온 해를 보니 이제 슬슬 자야 할 시간. 어제 눈집 대참사로 이제 이 세 집뿐인데 여기서 다 잘 수는 있는 거겠죠?
들어와봐. 자리 잡아봐.
형, 왜,
지금 어때? 지금 어때? 어때?
지금 잠깐만요.
지금 위치 어때?
어, 내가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야 돼.
어때?
어, 잠깐만 내가 어 이거 어떻게 해?
어. 야, 들어와.
이거
야, 이러다 사기겠다, 내 집도.
이거 어이가 없네.
어? 사기겠어.
야, 이거 무너지면 큰일 난다 이거. 안 무너져.
왜 무너져?
뭐?
어?
병원 불러요, 병원을.
너 저거 너 침낭 안 꺼냈지?
안 끝났어.
꺼낼 거야 침낭? 아니. 니 꺼내 엄두가 안 난다. 와, 이 상태 그대로 나 못 움직일 것 같아 지금.
야! 야, 니키야! 저기, 저기! 야, 니키야!
어떡해.
야, 야, 저거 잡을 수 있어!
엄청 크다.